안녕하세요, 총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설레고 유익하고 재밌고 흥미로운 툴팁 시간입니다. 네, 오늘은 포토샵 툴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실용적이고 실전에서 쓸 수 있는 포토샵으로 번개 그리기, 포토샵 툴팁 번개 그리기. 음, 만화나 일러스트 같은 데서 많이 나오죠? 번개 그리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번개 그리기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화면 보시면 제가 예전에 작업했던 일러스트를 하나 꺼냈어요. 여기서 번개를 그려볼게요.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겁니다. 일단 창을 하나 켜세요. 아, 창이란다. <laughs> 레이어, 레이어를 하나 켜시고 추가로 레이어를 했죠. 번개니까 Z Z Z 이렇게 할게요. 편의상 레이어를 하나 켜고 여기다 번개를 그릴 거예요. 번개 레이어를 켜고 이 레이어를 누른 다음에 에프엑스를 누릅니다. 에프엑스를 누르고 다음에 보시면 외부 광선 창이 하나 뜰 거예요. 그러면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서 빛이 퍼져나가는 색상을 설정을 해줘야 돼요. 광선검 같은 경우는 빨간색 뭐 이런 걸 수도 있고 파란색, 초록색 뭐 이런 광선검이 있잖아요. 지금 번개를 그릴 거니까 노란빛으로 할게요. 노란빛을 선택해 줍니다. 그리고 불투명도를 삼십오 퍼센트 있는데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처음 켜면은 이걸 백 퍼센트로 해줄게요. 이게 진하게 잘 보여요. 그리고 다른 건 일단은 건드릴 필요는 없고, 중요한 게 혼합 모드. 혼합 모드에서 처음에 스크린으로 많이들 돼 있을 건데 이걸 표준으로 바꿔줍니다. 표준으로 바꿔주고 확인을 눌러주면, 자, 여기에는 이제 에프엑스가 걸리고 그리면은 번개 티가 날 거예요. 빛이라서 번개처럼 보이려면 밝으니까 색상은 흰색, 하얀색으로, 웬만하면 하얀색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이 레이어에서 그리면은 노란색으로 빛이 번져나갈 거예요. 하얀색으로 해주고 그래서 이제 번개를 그려나가시면 됩니다. 보이시나요? 번개가? 배경이 하얀색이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, 그래서 배경을 조금 어둡게 깔아 보겠습니다. 조금 어둡게 깔아놓으면 번개가 좀 더 잘 보여요. 전기에 감전된다거나 번개라거나 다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우선 번개를 이렇게 그리고 번개를 그리고 외부 광선 써있는 이 에프엑스 창을 더블 클릭을 해주면 또 다시 아까 그 창이 나오죠. 이걸 살짝 옆으로 당긴 다음에 스프레드랑 크기 이걸 조절하면은 빛이 퍼져나가는 간단하기와 얼만큼 큰 영역으로 빛이 퍼져나가는지 이런 걸 조절해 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 원하시는 사이즈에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기에 따라서 거친 번개, 부드러운 번개, 전기 이런 걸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. 팁 하나 더 드리자면 이걸 똑같이 텍스트를 입력해도 빛이 나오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단순하게 간단하게 포토샵으로 웹툰이나 일러스트에 나오는 번개 효과, 번개 그리는 법을 알아봤습니다. 간단하죠? 음. 그러면은 웹툰이나 일러스트에 다들 충격적인 장면 많이 넣으시고 <laughs> 효과적인 장면 많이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